플렉시블 압전소자는 압력이나 구부러짐 같은 미세한 힘으로 전기를 생산합니다. 버려지는 자연적인 에너지를 수집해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 순간도 대비합니다. 이에 스마트 센서의 연구 에너지원으로 떠오른 가운데 최근 국내 연구진이 고온을 견디는 친환경 소재의 에너지 하베스팅 소자를 개발했습니다. 14일 한국원자력연구원 경북대 공동연구팀은 친환경 소재 기반의 고온 환경 작동형 플렉시블 압전소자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복합재료과학 및 세라믹 재료과학 분야 국제학술지 Composite Part B에 게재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압전소자 대부분은 납티탄산 지르코늄 소재로 만들어졌으나 인체 및 환경에 유해해 세계적으로 사용이 금지되는 추세입니다. 이에 연구팀은 친환경 압전물질인 칼륨 소듐 니오베이트의 미세도핑 방식으로 비스무트계 화합물을 첨가해 분말 형태의 압전 소재를 만들었습니다. KNN은 PZT를 대체할 친환경 소재로 각광받고 있지만 상온에서 온도가 높아질수록 압전 성능이 급격히 저하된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연구팀은 비스무트계 화합물 도핑 양을 미세하게 조절해 고온에서 구부렸을 때도 많은 양의 전기가 발생하는 최적의 상태를 찾아냈습니다. 이는 압전 전압상수 값을 극대화한 신물질을 개발한 것입니다. 또한 연구팀은 자체 개발한 KNN계 압전 분말을 열적 안정성이 뛰어난 폴리이미드 분자와 결합해 고온 환경 작동형 플렉시블 압전 소자를 제작했습니다. 특히 섭씨 300도 고온에서도 구부러진 상태로 전기를 생산하는 것을 세계 최초로 확인했습니다. 연구팀은 이번에 개발한 신소재를 정확하게 평가하고자 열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굽힘 변형도 고려하는 발전 성능 평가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원자력연구원은 섭씨 300도 고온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센서 개발을 목표로 신소재 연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이번에 개발한 KNN계 압전물질은 높은 온도에도 압전성을 발휘하는 친환경 물질이라며 웨어러블 기기 등 신체에 부착할 수 있는 스마트 센서 개발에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처럼 친환경 압전 소자의 개발로 전기의 무한 생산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